이거 언제 튀겼는겨? 오늘 아침에는 빨리 안 튀겼던 바.
다 팔고 이제 조용하다니까.
아침 좀 늦었어요.
그지요? 네. 그래서 이야기하는 거지.
괜히 또 잔소리하고 싶어서.
잔소리 뭐 잔소리가 물어봤는 거지. 인사차 물어봤는 거지 내가.
인사차 두 분이 와서 남 장사하는 거지 다 잔소리하고.
기름 너가 튀기는 게 찍어야 되는데. 아이.
아, 죄송합니다.
<laughs>
하느라고. 잠시만요. 도착했습니다.
예.
아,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뭐 감사한 게요. 맨날 사 먹는데. 예.
예, 많이 파세요.
오늘 좀 사람이 적나? <laughs> 나 이제 가시 겁난다. <laughs> 작년에 가시 비싼 거 먹고.
이빨 다 떨어지가.
이빨 씨발 마 떨어져 버려가. 이제 가시 저 이제 당근 못 먹는다. 많은. 뭔데요?
석류.
<gasps> 석류 아들이 이쁘노.
계란 석류 이거 좋다.
아따, 여자들 막 석류 좋아, 되게 좋아하네. 석류를 아예 접을 짜가주는가 봐.
건강에도 좋다.
석류가 지금 나오나? 지금 나오는 게 아니잖아.
가을부터 나왔는데 지금 저장이 잘 되잖아.
아, 석류, 우리나라 건겨, 저게.
그래.
아,
계란종 아니야. 저 수육 아니야, 계란종.
저장해 있는 거야. 나는 그 석류는 가을에 나오는 거 아이가?
가을에 나오는 거 맞지, 그래?
와, 씨, 깜짝 놀랐네. 여자들 석류 되게 좋아하네. 저 줄 서가
아, 남자들한테도 좋다.
저 비싼 걸 막 사먹네, 이 불경기에.
비싼 거 4개 10,000원 빼놨는데 비싸냐? 그거 4개 10,000원 빼놨는데.
나무에 딸린 거, 저 막, 우리 집 앞에 그 석류는 막 떨어져가 버리고 이러던데.
아니, 그거는 계란종 아니잖아. 계란종 아니라서. 계란종 사다가 싹 씨앗만 빼고 저게 좋다.
예.
수당은
다 술로 연결된다, 결과적으로. 잉? <laughs>
그래, 엑기스를 만드는 것보다 저거는 술이 안 남나.
응. 술이나.
엑기스 그냥 짜도 마셔도 되고, 엑기스 해도 되고, 상큼하면서 달거든, 저게.
응. 그렇지. 아, 이거 오늘 조용하다, 야. 사람들 그치 많나? 별로 그렇게 안 많네. 어디로 갈겨, 열로?
9일날이, 9일날 정신 좀 사람 많을 걸.
예. 아, 그렇지.
9일날 하고, 10일날 하고.
9일날 대목장이다. 9일날 난리 나뿌른가, 이가.
난리 나버리지, 뭐, 씨. 내가 제사를 지냈다, 뭐, 할게.
우리 영감 살아있으면 102살이네. 할마씨가 98.
응. 아이고야.
98 아니고 100, 맞네, 98이네.
도대체 얼마만큼 살아야 되노, 도대체.
벌써 돌아간대 그래. 생각하니까 14년, 11년 됐잖아.
예. 사람이 얼마나 살아야 되노, 그래.
어제 친구들 전화하는데 통화하는데 친구 모친이 하는 말, 야, 어머님 건강하시라고 짱짱해서 백수잔치 해야 될 것 같다 해. 원래 어느 하는 여덟이다 하는 거야.
어, 98.
어.
아이고야. 참.
그 친구가 거기에 부처거든, 저 엄마가.
예.
근데 그 중에 저 아버지가 진짜 정력이 좋은지 몰라도 못했었는데
응. <laughs>
아들만 이더라, 아들만.
아.
친구들한테 거기가 이제 그 저 엄마한테는 큰 아들인데 지 밑에 아들 그 지하고 다섯이니까.
음. 음.